안녕하세요. 유아나이스 사립유치원 인사 업무 동영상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아나이스 사립유치원 인사 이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아나이스 사립유치원 인사란 사립유치원 교원과 직원의 인사사항을 시스템에 기록하여 관리하는 것입니다. 유아나이스에 인사를 등록한다는 것은 이 교직원이 앞으로 유아나이스를 사용할 것이라는 일종의 사용자 생성을 의미하므로 인사 등록은 시스템 사용을 위한 기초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사용자 생성과 등록에 관한 상세한 내용은 유아나이스 유치원 업무의 공통교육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고 가기 부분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립유치원 교원 인사와 직원 인사 메뉴는 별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일한 기능의 메뉴라고 하더라도 교원과 직원의 메뉴는 다른 경로로 들어가야 하니 직종에 맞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퇴직 후 3년이 지난 교직원의 인사기록은 일반 인사기록과의 분리보관을 위해 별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개인정보보호법과 근로기준법에 의한 것인데요. 메뉴 구성에 대한 내용들은 뒤에서 메뉴 구성도를 보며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립유치원 인사의 주요 기능입니다. 먼저 사립유치원 교직원 인사기록의 전자적 관리, 그리고 사립유치원 교원의 임용보고, 기본급 보조 등 교육지원청과 연계되는 업무를 시스템으로 처리하는 것이 주요 기능입니다. 사립유치원 인사의 업무 흐름도입니다. 주요 기능에 따라 인사기록 관리, 임용보고, 교원 기본급 보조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분홍색으로 된 것이 주요 업무 흐름인데요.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 인사기록 관리입니다. 인사기록을 신규 생성하고 작성하여 유아나이스를 통해 인사기록을 관리하게 되는데요. 이 인사기록을 바탕으로 교원 임용보고와 교원 기본급 보조까지 유아나이스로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유아나이스를 통해 임용보고한 내역은 나이스상의 임용보고 대장에 등재되어 전산 대상을 관리하실 수 있고, 유아나이스를 통해 신청한 교원 기본급 보조 내역은 마찬가지로 유아나이스를 통해 전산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유아나이스로 인사기록이 관리되면 이를 통해 증명서의 신청 및 발급도 가능한데요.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유아나이스 민원교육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립유치원 인사의 메뉴 구성도입니다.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사립유치원 인사 담당자가 사용하는 교원 메뉴, 직원 메뉴, 그리고 교직원이 사용하는 교직원 메뉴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교원과 직원의 메뉴는 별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교원 메뉴에는 임용보고와 교원 기본급 보조 메뉴가 있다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그러면 교원과 직원 인사의 공통된 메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인사기록 관리는 인사기록 탭의 접근 권한을 설정하고 인사기록을 등록 및 관리하는 메뉴입니다. 개인정보 변경 신청은 교직원들의 개인정보 변경 신청 권한을 설정하고 교직원들이 신청한 개인정보 변경 내역을 승인하는 메뉴입니다. 증명서 발급은 교직원들의 증명서 신청을 승인하고 발급하는 메뉴입니다. 퇴직자 인사기록 관리는 퇴직 후 3년이 지난 교직원의 인사기록을 별도로 분리하여 보관하는 메뉴입니다. 인사기록 현황 및 통계는 인사기록과 관련하여 각종 현황 및 명부를 조회해 볼 수 있는 메뉴입니다. 교직원 메뉴를 보겠습니다. 교직원 메뉴는 유아나이스 화면 좌측에 기본 메뉴라는 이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나의 인사기록 조회에서는 본인의 인사기록을 조회할 수 있고, 나의 개인정보 변경 신청에서는 본인의 개인정보를 변경 신청하여 인사기록을 현행화할 수 있습니다. 증명서 신청에서는 재직증명서와 경력증명서를 신청하고 발급할 수 있습니다. 사립유치원 인사의 교육 목차입니다. 인사 업무의 사이클에 따라 구성되어 있습니다. 3월에 새로운 교원을 채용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3월에 신규 교원을 채용하면 인사기록을 작성하고 정비한 뒤에 해당 교원의 임용을 관할청에 보고합니다. 교원이 우리 유치원에서 일하는 동안 관할청에 교원 기본급 보조를 신청합니다. 열심히 근무하던 교원이 내년 2월이 되어 퇴직했다면 퇴직 처리를 하고 관할청에 퇴직을 보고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인사 업무 사이클을 생각하며 목차를 함께 보겠습니다. 제1장 사립유치원 교직원 인사 등록 및 관리는 신규 교직원의 인사를 등록하고 관리하는 업무. 제2장 사립유치원 교직원 인사기록 변경 신청은 등록한 인사기록에 수정 또는 추가가 필요할 때 인사기록 변경 신청을 통해 인사기록을 정비하고 현행화하는 업무. 제3장 사립유치원 교원 임용 보고는 교원의 임용을 관할청에 보고하는 업무. 제4장 사립유치원 교원 기본급 보조 신청은 교원의 기본급 보조를 관할청에 신청하는 업무. 마지막으로 제5장 사립유치원 교직원 퇴직 처리는 교직원 퇴직 시 처리해야 하는 업무입니다. 유아나이스로 이 업무들을 어떻게 진행할 수 있을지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교육은 교원의 메뉴와 화면으로 진행합니다. 이상으로 사립유치원 인사 이론 교육을 마치겠습니다.